아!
시우 언니!
그건 니틀리겠지.
언니 갔어?
니틀리 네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봐.
언니 안, 언니 안 갔으면 나 언니의 몸 엔티알 좀 허락해줘봐.
여기 아무도 없을걸? 음, 아, 아무도 없을걸?
언니, 언니 허락해줘.
아, 아, 갈고리다. 흥분돼.
<laughs> 찾아와 있어.
아! 나 보고 싶었지, 그치?
시우야 미안한데 눈 감아봐줘. 더러운 여우 지우고 사라지지 마시고 분내 원조만
그치, 나도 바바가 많이 보고 싶어가지고 이 야심한 세상에 이렇게 온 거라니까.
<laughs> 언니 분내 멘트?
바바도 나랑 같은 마음이라니까 정말 다행이다. 나는 또 나 혼자만 쫑이냐.
언니 잠깐 언니 멘트 언니 멘트 저 배워와야 되는데. 언니 언니 멘트 어떻게 하지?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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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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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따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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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 갈게. 웨인투 먼저 웨인투 무려 오늘 이며 님으로부터 신발 지주 화자 수이다 그라 지수님은 그라 시오도 그라 바바도 그라 우리도 멋진 바바들과 시수님을 향해서 까베 감사합니다. 언니한테 배워올게요. <laughs> 언니한테 아 언니한테 배워올게. 아 미안해.
시오보다 잘하네.
고마워요. 다음엔 배워올게요. 아
모네야 이상하다. 왜 바바들이 더 기뻐하는 것 같지? 기분 탓인가?
그러게. <laughs> 바바들이 왜 이렇게 기뻐할까? 근데 언니가 재밌네. 언니가 몸 엔티알 자주 해야겠다. 언니한테 언니한테 그 발귀도 받아올게요. 아니 근데 재밌다. 나도 하고 싶었어. 언니 엔티알. 언니 엔티알 진짜 하고 싶었다고. 모네는 저런 춤모습 아니야? 모네도 할 수 있는데? 근데 모네는 하면은 겁나 펄럭펄럭 돼서 안 하는 거 안 하는 건데? 뭐 보여줘? 웨인투! 웨인투! 무려 오늘 이며 님으로부터 신발 지주 받아 수이다 그라 지수님은 그라 모네도 그라 네모도 그라 우리들도 멋진 메모와 뭐라고? 지수님을 향해서 깜빡! 차렷 감사합니다. 템플릿을 지워서 틀렸을 수도 있지만 하시오도 아직 못 외웠어 그래?
지금 구독 안 하면 앞으로 있을 예배 시간에 버퍼링이 걸릴 것이다. <laughs>